하나, 둘, 셋, 넷. 자, 환자분, 환자분. 자, 호흡과 맥박이 없으므로 씨피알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아프거나 습기 차면 보고해 주세요.
음.
<laughs> 노잼인데 어이가 없어.
뭔 소리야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가온입니다. 지금 시험이 한 이 주도 안 남았어요. 한 열흘? 열흘 남았거든요. 지금 수요일. 이번 주가 이제 응급실 비대면이라서 저희가 한번 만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실습 나간다고 해서 매주 실습, 그러니까 매일 나가는 것도 맞지만은, 어, 이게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, 매, 어, 실습 그 주간의 금요일, 그 실습 나가는 그 금요일에 시험을 봅니다. 그러니까 뭐 이제 케이스를 써서 이제 발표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실습 동안 배운 것을 이제 뭐 술기 시험을 볼 수도 있고, 이건 학교마다 다 달라요. 근데 이거를 솔직히 다 고만고만합니다, 실력들이. 그래서 어떻게 평가가 이루어질지는 이제 학교마다 조금 다, 다를 수 있는데, 저희는 단어 시험에서 걸린다, 갈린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응급 단어 시험 거기에서 갈리고, 그러니까 저희는 응급실 단어 시험, 그러니까 의학용어에서 갈리고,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하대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어, 평가 그렇게 뭐 부담을 크게 안 가지셔도 될 것 한데, 일단 바쁩니다. 금요일날 어, 시험을 본다고 했는데 갑자기 수요일로 변경이 되는 바람에, 그러니까 비대면 때는 뭐 하냐, 저희는 이제 온라인 과제를 수행을 해야 됩니다. 온라인 과제를 수행하는데 이것도 장난 아니게 오래 걸려요. 실습 못지않게. 다음 주에 이제 실, 이론 주고 그 다음 주가 이제 중간고사입니다. 와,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, 이 학년 때보다. 일단 저는 외워가면서 가도록 할게요. 외워야 되기 때문에. 아스피린을 투여하는 이유, 혈소판의 응집을 방해하기 위해서. 협심증의 전조 증상, 혹은 지금 학교는 벚꽃이 피었습니다. 제가 이맘때쯤에 진짜 올라가면서 아직도 기억나. 그 건강사정이라는 과목을 들으러 가는 도중에 아 진짜 벚꽃을 보면서 학교를 계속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퇴 고민을 심각하게 했던. 뭐, 야, 이거 안 해도 된대.
응? 네, 그냥 보고 있는 중.
아, 미안해.
네.
그거 이케이지 결과 해석하는 거 안 나온다 하지 않았어?
여보세요? 우리 반. 어, 우리 반 일단. 어, 빨리 와. 어, 네.
저 강의 듣고 있어요. 이거 봐야 되는지 몰라서 안 봤어요. 강의 듣고 있어요. 양쪽 어깨 바로 하고 손위생을 실시한다.
예.
준, 필요한 물품 준비한다. 준비한 물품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.
여기서부터 말하는 거야? 심리상? 음.
그다음 손 소독제를 손위생을 실시하고 그 환자의 입원 팔찌와 처방 그 처방지를 대조해서 확인하면서 개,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고 이게 필요한 목적과 아니 이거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할 건데 환자분 몸 안에 산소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측정하기 위해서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것입니다.
예.
음.
어, 이거 이제 이걸 켜. 그다음에 켜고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환자 이제 손가락을 확인하는데 손가락에 만약에 매니큐어 같은 거 있으면 이물질이나 매니큐어 있으면 지우, 지우고
반대 반대 반대. 이 볼록 볼록.
아, 아 맞네. 아 또 <laughs> 좀 이거 하고 잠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 너무 너무 아 그리고 이제 그 주의사항이 강한 빛 안 들어오게 해야 되고 어, 강한 빛이 안 들어오게 해야 되고 움직이면은 움직이지 말라고 하고 아 좀 움직이지 마.
얘하고 나갈게. 오 초 안에 끝낼게. 오 초 넘어가면
많이 안 움직여.
아 움직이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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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지 말라고 하는 거야. 강한 빛 안 되고 그다음에 수- 아프거나 습기 차면 보고해 주세요.
냉면.
<laughs> 진짜 또 재밌는데 재미 어이가 없다.
뭔 소리야, 내가.
어이가 없다. 그리고 이제 알림음 설정하고 알림음이 울리면은 그, 그 간호사한테 말해달라고 간호사가 알 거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
응. 아니 아니야. 그냥
자, 환자분, 환자분. 의식이 없으므로 어, 회색 후드티 입으신 분 제세동 갖다 주시고요. 저쪽 분은 어, 일이구에 전화 좀 해주세요. 경동맥과 호흡을 확인한다.
오빠 이거 칠 초 세야 돼.
예, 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자, 호흡과 맥박이 없으므로 씨피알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 했다 하고 난 제세동기 도착했다. 어? 왜 이거 왜 안 꺼져? 자, 켜고 이모지 확인하고.
올라가지.
그만하면 되잖아.
자, 나와주세요. 나와주시고
난 행동으로 했잖아.
만약에 했으면 시작하고 끝.
이때 또
행동을 했어.
어, 나와주시고.
떨어주세요.
진짜 전기 통하나?
이때도 또.
아, 했다 했다 쳐. 시작하고, 자, 오 사이클 이 회 반복을 하고 이 분 동안 반복을 하고, 그리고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고, 음, 재정 실시하여 심전도 리듬을 분석한다.
아, 왜 이렇게 왼쪽, 오른쪽이 구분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일어나세요.
리듬에 따라서 오 사이클 이 분 시작 다시 한다. 그리고 어, 인계하고, 인계팀이 오면
일어나세요.
그 다음에 이제 끝. 물과 비누 손위생.
응.
오케이.
어, 인공, 아니.
맥박과 호흡이 없으므로 심, 씨피알을 실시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음.
마지막 누구지?